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선생님이 어, 이전에 지금 영상을 하나 찍었는데 음, 소리 녹화가 안 돼서 다시 네, 두 번째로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 주제는 첫 주제로서 우리 중학교 때 아마 공부를 해봤던 주제일 거예요. 어, 이 사람들이 그냥 어, 어떻게 출현을 했고 그 다음에 어떤 과정을 거쳐서 국가를 만들었는지 그 과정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교과서 팔에서 십삼 페이지까지 선생님이 같이 할 거거든요. 음, 교과서를 같이 보면서 학습지를 같이 보면서 모르는 단어들은 미리미리 체크를 해놨다가 어, 사전으로 검색을 해보는 어, 숙제까지 한 다음에 어, 그리고 선생님이 여기 학습지에 써주는 부분들을 정리를 한 다음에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선생님하고 음, 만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반도와 주변 지역의 선사문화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선사문화는 문자 기록 이전의 시대를 의미해요. 자, 그래서 어, 문자가 없었을 때 어, 어떻게 됐냐. 자, 먼저 구석기 시대, 아, 아주 옛날 시대죠. 가장 옛날 시대. 자, 이 시기는 뗀석기를 사용했습니다. 뗀석기는 말 그대로 떼서 만든 거예요. 자, 이게 뭐냐면 주먹도끼인데 여기 한쪽 끝은 뾰족하고 쥐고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죠. 말 그대로 이제 돌멩이를 내비쳐서 깨진 걸 사용했다는 겁니다. 대표적인 게 이제 주먹도끼고, 이거를 이제 사냥 때도 이용하고 먹을 때도 껍질을 까는 거나 뭐 가는 거 등등 여러 가지 어, 용도로 맥가이버로 사용했다. 그러다가 후기에는 손배찌르개 같은 날카로운 어, 도구들도 발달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사냥에 이용했죠. 자, 그렇게 하면서 <clears throat> 이 구석기 시대 때는 그냥 먹, 어, 여기서 먹다가 이, 이, 다 떨어졌어. 그럼 이제 이동하는 이동 생활을 했죠. 그러다가 좀 더 따뜻해지기 시작하면서 일만 년 전에는 음, 농경을 시작하게 됩니다. 자, 이 농경을 시작하면서 또 중요한 게 사람들이 더 좀 똑똑해져서 도구를 갈아서 쓰는 간석기가 사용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이제 그러면서 좀 더 사람들이 어, 체계적인 어, 생활을 하기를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이 농경과 목축을 시작하면서 옆에다가 집을 짓고 사는 정착 생활을 했던 것이죠. 대표적인 도구로는 빗살무늬 토기, 그리고 갈판과 갈돌 이런 것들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좀 더 체계적인 어, 사회를 이루어 나가려고 했었죠. 그렇지만 과연 이런 삶이 구석기 시대보다 행복했을까? 네, 그건 좀 생각해 봐야 되는 문제입니다. 지금도 사실 우리가 과연 이렇게 물질이 풍요로운 사회에서 행복할까라는 것도 어, 의문점이잖아요. 음.
여튼 그건 그렇고. 자, 그러다 신석기에서 청동기로 가면서 더 따뜻해지거든요. 비씨 기원전 이천 년 전부터 가게 되면 기온이 상승하면서 농업 생산력이 증가하게 돼요. 그러면서 잉여 생산물, 남는 생산물이 생기죠. 그러면서 더 많은 부를 축적하기 위해서 어, 그 잉여 생산물을 뺏으면 더 많은 걸 가져갈 수 있잖아요. 그러기 위해 전쟁을 벌이게 되었고 그 과정에서 계급이 발생했고 어, 사유재산, 내 것이라는 개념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내 거를 많이 가진 사람들이 지배자가 되었고 이 지배자는 고인돌과 같은 멋진 무덤도 가질 수 있게 되었죠. 자, 청동기를 사용하면서 대표적인 도구로 비파형 동검이 만들어지게 돼요. 이 비파형 동검은 지배자들만 소유할 수 있었던 굉장히 값비싸고 어, 제한적인 물건이었죠. 그러니까 이걸 갖고 있으면 나 지배자야 이런 걸 보여줄 수 있었고, 그렇게 되면서 이 시스템을 점차 갖춰나가면서 한반도에서도 어, 국가라는 게 만들어지게 되는데 그게 바로 고조선이라는 거죠. 자, 고조선은 청동기부터 철기 시대 때까지 지속이 되는데요. 어, 청동기에서 이 철기, 철기로 넘어가면서 이제 철제 농기구가 만들어집니다. 그러면서 농업 생산력이 발전하게 되었고 정복전쟁이 또 활발해지면서 여러 국가가 등장하게 돼요. 그런 게 바로 어, 여러분들 알고 있는 뭐 부여, 옥저, 동예, 사만 이런 나라거든요. 그리고 철기 문화가 또 발전하면서 이제 중국하고도 교류를 많이 했는데요. 중국의 화폐가 한반도에서 발견한다든지 중국에서 만든 붓 같은 게 한반도에서 어, 나타나면서 어, 중국이란 나라와 한반도에 있는 국가가 서로 상호 교류를 했다라는 점도 알 수가 있죠. 그러면서 점점 더 체계적인 시스템을 갖춰나갔다. 자, 그러면 어, 우리 청동기 시대 때부터 만들어진 고조선에 대해서 볼게요. 고조선의 창립자? <laughs> 단군왕검이라고 보통 알고 있는데 이 단군왕검이 어떻게 만들어졌냐? 어, 바로 환웅 지배자와 톰, 곰 지배자 집단 간의 결합. 어, 그러면서 단군왕검이 만들어졌다. 우리가 그렇게 보고 있죠. 음, 단군 신화 아시죠? <laughs> 자, 그러면서 지배계급이 출현하게 되었고 어, 이 농경과 같은 게 활발했다라는 걸 또 여기서 단군 신화에서 알 수가 있죠. 어, 자, 그러면 먼저 단군왕검이 만들었다고 하는 고조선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단군이란 이름은요, 제사장이라는 이름이고 왕검은 정치적 지배자를 말해요. 그래서 이것은 제정일치 사회다라고 보고 있어요. 어, 그 이유는 왕만 하기에는 왕권이 그렇게 세진 않으니까 지, 제사장의 그 권위까지 가져와서 더 강력한 권위를 만들려고 했던 것이에요. 자, 이러한 고조선은 기원전 사 세기에는 어, 옆에 나라인 중국의 연과 대립을 했다라는 이야기도 있죠. 원래 중국은 이렇게 있는데 그 중에서 연이라는 나라가 있었거든요. 서로 붙어있는 나라였어요. 그러니까 대립을 했죠.
그리고 맨 위에는 국왕이 있고 그 밑에는 경대부 장군이라는 여러 관직들이 있는 걸 보아하니 어, 당시에 왕뿐만 아니라 그 밑에 신하들도 체계적으로 서열이 있었고 각자의 역할이 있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런 걸 보면은 고조선이라는 나라가, 잠시만요. 어, 고조선이라는 나라가 나름대로 체계적인 시스템을 갖추면서 운영이 됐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그리고 고, 고조선에는 유명한 법, 바로 팔조법이 있잖아요. 팔조법에는 사유재산을 보호한다. 그리고 어, 사유재산이라는 제도가 있고, 노동력을 귀하게 여기고 있고, 어, 계급이 있고, 화폐라는 게 있고, 여자들을 어, 음란한 짓을 하면 안 된다. 가부장 사회라는 걸 또 알 수가 있죠.
바깥 미세먼지보다 교실 안 공기가 더 위험해요. 우리 모두 창문을 열어봐요.
그래서 팔조법을 통해서 당시 고조선의 사회 모습을 알 수 있죠. 그러다 중국의 연나라가 없어지고 그 다음 진나라가 나오거든요. 근데 진나라도 없어지고 한나라가 나와요. 자, 이렇게 나라가 바뀔 때는 혼란스럽잖아요. 여기에서 살고 있었던, 중국에서 살고 있었던 위만이라는 사람이 고조선 영역으로 들어오면서 세력을 형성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고조선의 준왕을 몰아내고 직접 왕위로 즉위를 합니다. 그러면서 위만 조선으로 바뀌게 돼요. 자, 위만 조선은 중국에서 발전했던 철기 문화를 가지고 왔어요. 그걸 기반으로 돈을 많이 벌게 되었고, 또 한나라랑 여기 남부 사이를 이어주는 중개무역을 통해서 또 돈을 많이 벌어요. 그러니까 돈을 많이 버니까 한나라가 그게 좀 질투가 난 거예요. 그래서 중국의 황제였던 한무제가 이 이익을 차지하기 위해 고조선을 침공해서 결국 멸망시킵니다. 그 멸망시킨 자리에 한나라가 네 개의 군현을 직접 설치해서 자기가 다스립니다. 그 대표적인 게 낙랑군이죠. 그렇지만 이 고조선 멸망 후에도 어쨌든 사람들은 살고 있잖아요. 그런 나라, 그런 사람들을 기반으로 해서 여러 나라가 성장합니다. 첫 번째는 가장 북부 지역에 있는 데가 바로 부여. 부여는 왕호라는 걸 썼다라는 것 자체가 왕권이 어느 정도 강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밑에 사출도가 따로 있었는데요. 이 사출도를 다스리는 지배자들은 마가, 우가, 저가, 구가예요. 그래서 어, 이 지역은 왕도 건드릴 수 없는 지역. 그만큼 이 지배자들의 역할이 굉장히 컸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 말은 다른 말로 왕권이 그렇게 세진 않았다. 그러다 오 세기 말에 결국에 고구려 흡수가 되었고, 그 밑에 있는 바, 나라가 바로 고구려입니다. 자, 고구려는 오부의 연맹체, 다섯 개의 부가 힘을 합쳐서 만들어진 나라예요. 그래서 이 연맹체가 제가회의라는 곳에서 국가의 중대사를 결정했고요. 그러다가 왕이 점점 왕권을 강화시키면서 고구려는 성장하게 됩니다.
옥저랑 동해, 동해는 정치 지배자가 읍군, 삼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이 지배자들은 왕이 아니잖아요. 약간 힘이 약했다. 그래서 결국에 고구려한테 흡수됐다. 그렇게 볼 수 있고, 삼한은 역시 동해 옥저랑 비슷한데 신지읍차라는 지도자가 있었어요. 그만큼 왕권이 별로 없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작은 국가들이 존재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유력했던 목지국의 지배자가 왕의 역할을 수행했어요. 그래서 이 삼한은 마한, 변한, 진한 이렇게 보통 세 개로 나뉘는데 마한은 백제, 변한은 가야, 그리고 진한은 신라 지역에 위치해 있었어요. 어, 근데 여기 삼한은 좀 특이한 점이 재정분리 사회였다라는 거예요. 제사장인 천군이라는 사람이 따로 있었고 그 천군이 다스리는 지역인 소도라는 곳이 따로 있었죠. 여기는 왕도 못 건드려. 그러니까 굉장히 어, 어, 제사의 영역이 컸던 지역이 바로 삼한이죠. 어, 그렇게 하다가 점점 왕이 자신의 권한을 강화시켜 나가는 과정 속에서 힘이 세지게 되었던 거고, 그러한 경쟁에서 결국에 이긴 나라는 어, 고구려, 백제, 신라인데 얘네의 공통점이 뭐냐? 다른 나라랑 경쟁했을 때 훨씬 더 큰 힘을 가지고 상대를 누를 수 있는 어떤 시스템과 체계를 갖췄다라는 점입니다. 그러면서 고대 국가라는 게 형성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이 인류가 어떤 식으로 출발을 했고 국가를 만들어냈는지 거기까지 공부해 봤습니다. 자, 그러면 수업 시간에는 이 학습지에 이 빈칸들을 여러분들이 다 채워야 되고 채워져 있어야 되고 플러스로 어, 여러분들이 모르는 단어도 어, 찾아가지고 해석을 해 놔야 되는 게 여러분들의 과제입니다. 이걸 해서 수업 시간에 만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수업 시간에 만날게요.